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 울릉도 여행을 계획하신다면은 독도를 꿈꾸시잖아요. 그래서 독도에 가시기 전에 독도에 대한 다양한 정보도 얻고 또 멀찌감치서 독도를 만나고 가신다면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독도 전망대 케이블카와 독도 박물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울릉도에서도요, 울릉읍이라고 시내 지역에 있는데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독도 전망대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역시 한 5분 정도 올라가시다 보면은 굉장히 높은 전망대에 다다르시게 되는데, 이 전망대에 올라가시면은 정말 멀찌감치서 독도를 볼 수 있다곤 합니다. 물론 저도 올라갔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보진 못했는데 정말 날이 깨끗하고 시계가 좋은 날은 망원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맑은 날은 망원경을 통해서 독도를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다만 워낙 멀기 때문에 항상 볼 수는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저 역시 울릉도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큰 목표가 독도를 가보는 것이었거든요. 왜냐? 독도는 워낙 또 상징적인 공간이기도 하고, 제가 우리나라의 최북단, 최서단, 최남단을 다 가봤는데 독도, 그러니까 최동단을 안 가봤었기 때문에 가자마자 이제 독도를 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 독도를 못 갔습니다. <laughs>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독도는 정말 하늘이 도와야 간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울릉도에 머물렀는데 하늘이 일주일 동안 저를 돕질 못했습니다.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독도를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실패기라도 말씀을 드리면은 재밌게 들으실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독도로 가는 정보를 말씀드린다면요, 울릉도에 이제 사동항하고 저동항에서 독도로 가는 배들이 출발을 합니다. 보통 아침에 출발을 많이 하는 편인데, 역시 작은 배이기 때문에 기상 상황에 따라서 취소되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 가다가 회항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일주일 동안 울릉도에 머물렀는데 독도를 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도착한 첫날에는 독도로 가는 배가 떴었대요. 근데 제가 그날은 울릉도에 딱 도착을 하는 날이었기 때문에 시간이 안 맞아서 배를 탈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 날부터 거의 사흘, 나흘 동안 계속 독도를 가는 배를 예약을 했었는데, 예약하는 족족 그 저녁에 다 취소 문자가 왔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독도 가는 배들이 취소가 됐다는 뜻이 되겠죠. 왜냐? 3일 동안 풍랑주의보가 일어서 굉장히 바다가 좀 사나웠고요. 파고가 높았기 때문에 다 취소가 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울릉도 빠져나오기 전날에도 제가 독도 가는 배를 예약을 했는데 그날은 취소가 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그 전날 너무나 설레면서 내일은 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다음날 아침에 일찍 배를 탔었는데 결론적으로 이 배가 안 떴습니다.
현재 국내 파고 부위가 3.1m로 통계 기준에 그래서 지금 부득이하게 지금 통제를 하게 됐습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지금 대피실에 가서 환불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독도까지 모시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아, 안 뜬대요.
감사합니다.
0.1m 차이로 안 뜨네요. 어쨌든 다음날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도 예약을 했었고 또 전날 취소 문자가 안 와서 심지어 제가 기상상을 체크했더니 그 마지막에 탔던 배가 뜬 날은 정말 날씨가 맑았어요. 너무너무 맑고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였는데 결국 뭐 이 날씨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 해가 쨍쨍해도 가장 중요한 거는 파도의 높이고 어쨌든 바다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날도 오전까지는 괜찮았어요. 심지어 타고 출발을 했습니다.
참고로 독도 접안지에는 파도를 막아주는 방파제 시설이 없기 때문에 작은 너울성 파도에도 접안이 불가능할 경우가 있습니다.
아, 가다가 파도가 높아서 다시 울릉도로 회항합니다. 아유, 이런. 아, 또 실패네요. 독도 어떻게 가나. 아유, 다시 울릉도 도착했고요. 아, 독도는 또 실패네요. 그래서 결국 독도로 가는 모든 시도가 다 실패를 하게 된 거죠. 일주일이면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일주일을 머물고 일주일을 노력을 했는데도 결국 바닷길이 열리지 않아서 저는 이제 독도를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조금이라도 더 머물면서 갈까 생각을 했었는데 또 결국 이제 겨울에는 이 독도로 가는 배가 다 휴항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12월부터 뭐 1월, 2월 독도로 가는 배들이 사실상 중단이 되기 때문에 봄이 되어야, 그러니까 3월이 되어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봄이 오면 혹은 여름이 오면은 독도를 가기 위해서 다시 울릉도를 한 번쯤 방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울릉도 여행을 함께 해봤는데요. 물론 울릉도의 모든 매력을 설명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제가 보았던 울릉도의 비경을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이 구석구석 소개해드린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울릉도는 아직도 제 머릿속에 가득 차 있을 정도로 정말 환상적이고 아름다운 섬이었는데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 울릉도에 방문하셔서요, 우리나라가 전해주는 색다른 아름다움에 꼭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Some help, 'cause it seems I'll never be satisfied. It's what I want.